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손이 사사로서 이십 년 동안 있었다가 이걸 마무리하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삼손이 사사로 있으면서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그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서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완전히 블레셋을 물리치지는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단순히 삼손이 사사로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는 동안에 이스라엘은 그런대로 평화를 누리었지만 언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또 괴롭게 하려는지는 몰랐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이제 이십 년 마무리하면서 오늘 읽은 성경에 볼 것 같으면 삼손의 마지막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가사라는 지역에 가서 그곳에 기생의 집에 들렸더니 삼손이 기생집에 있다는 그와 같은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매복하여서 새벽이 되면 삼손을 죽이리라 이렇게 다짐하고 있었는데, 삼손이 거기에서 누워있다가 일어나서 이 가사의 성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내서 헤브론까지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육 장 삼 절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읽어볼까요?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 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가사에서 헤브론까지는 한 육십사 킬로미터 된다고 합니다. 적은 거리가 아닙니다. 그 거리를 이 가사의 성문짝 또한 문빗장을 들고, 어, 그까지 갔다는 것은 굉장한 것이죠. 그때 우리는 이 사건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아, 일부는 삼손이 여자를 좋아해서 기생집에 들어갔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을 가지고 삼손이 타락한 그와 같은 모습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삼손이 이십 년 동안 그가 있으면서 이 마무리를 하는 데 있어서 이 가사라는 것은 블레셋 지역이죠. 블레셋 지역에 들어가 있을 곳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생집에 들어갈 수는 있었겠죠. 그 안에 들어가서 있다가 나중에 그가 그 가사의 문, 문짝들 이런 것을 들고 헤브론에 왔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할 때 어떤 해석학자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에 무너질 것이다 하는 것을 예측하는 그런 이야기였다 하는 그런 해석을 하는 분이 있었더라고요. 저는 삼손이 마무리 지으면서 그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었느냐, 지금 현재 상태로 있다면 계속해서 블레셋이 공격을 할 텐데 마지막으로 블레셋을 무너뜨리는 그와 같은 작전을 피기 시작하지 않았는가. 그래서 이십 년 동안은 잠잠코 있었는데 그가 이제 마지막을 어떻게 장식할까 할 때 그 전초전으로 그 예표를 얘기한 거죠. 블레셋이 망할 것이다. 무너질 것이다. 그것을 가사 지역에 들어가서 거기에 성문짝, 문설주, 문빗장 이와 같은 것을 들고 나오면서 이 블레셋이 망할 것이다 하는 것을 예표하고 있는, 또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는 전초전이 아니었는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지도자가 하나님의 마지막 일을 할 때에 그 전초전으로 혹시 그들이 이제 삼손을 조금 생각을 하게, 아, 삼손이 여자를 좋아하는구나, 막 이런 이미지를 조금 풍기게끔 하지는 않았는지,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조금 긴장을 풀게끔 만들지는 않았는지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런 사건이 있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사 절에 보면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는 여인을 사랑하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들릴라라는 그런 여인과의 그 사건, 그 사건을 통해서 삼손의 최후가 나타나는 것이죠. 오늘 이 들릴라라는 그 여인을 사랑한다. 이게 어느 정도 사랑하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전략적으로 사랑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생각하기를 이 들릴라는 여인이 지금 세 번씩 그 삼손에게 사람들로부터 돈으로 매수를 당해갖고, 그리고 난 다음에 삼손에게 그 힘의 원천이 어디서부터 오는가를 물어봅니다. 그랬을 때 번번이 실패를 하지 않습니까? 십육 장 오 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깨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천백 개씩을 네게 주리라. 은 천백 개라는 것은 한 십 년 동안 모으는 거죠. 근데 이 각각이란 것의 해석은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그 블레셋 지방에 다섯 개의 그 중요한 성이 있는데 그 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각 성에서 은 천백 개에서 주겠다. 그러면 오천오백 개가 되는 거겠죠. 네, 굉장히 큰 돈을 주기로 들릴라와 계약을 하는 거죠. 들릴라는 그것을 가지고 삼손을 꼬시기 시작한 거죠. 저는 이 들릴라는 여인이 어떤 여인일까?
이 들릴라는 여인은 이 블레셋에 있어서 아주 유명했던 여인 같아요. 삼손이 들릴라는 여인을 만나기로 했을 때 그냥 만난 것이 아니라 유명했던 그런 여인이었다. 블레셋 있는 지도자들이 들릴라와 와서 계약을 할 정도로, 밀약을 할 정도로 너에게 이만한 돈을 줄 테니까 그 힘을 빼내라 할 정도로 유명했던 여인이 아니었는가. 가 삼손에게 힘의 원천이 어디서 나오느냐 하면서 물어볼 때 첫 번째는 이렇게 활주로 나를 묶으면 보통 사람과 같이 될 것이다. 두 번째는 새 밧줄로 묶으면, 그리고 세 번째는 내 머리털 일곱 가락을 베틀에 날실에 매어서 짜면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세 번 다 삼손이 이 여인에게 가짜로 얘기해 주죠. 그래서 결국은 실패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삼손이 이 여인에게 세 가지 얘기를 하면서도 그가 모르고 이것을 얘기해 줬을까요? 다 알고 이 여인이 자기에게 힘의 원천이 무엇인가를 알아내려고 한다는 그와 같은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 그것을 이야기해 준 거죠. 삼손에게 있어서 그저 단순히 삼손이 들릴라의 눈이 멀어갖고 이와 같은 이야기를 했을까? 아니면 삼손은 이와 같은 들릴라를 이용해서 마지막 그 삼손이 하나님의 뜻을, 이 블레셋을 치고자 하는 그런 계획이 있었을까? 그와 같은 것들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마지막으로 삼손은 하나님께서 이 블레셋을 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를 기도하면서 이 들릴라를 이용해서 마지막으로 이 블레셋에 들어가고 신에 대한 축제가 있는데 그 축제의 중심에 들어가서 그가 마지막 최후를 맞이하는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마지막까지 이 마지막 이십 년을 끝마치는 삼손에게 있어서 삼손은 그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까 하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이 여인을 이용해서 행하지 않았는가, 그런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의 지도자는 끝까지 하나님이 주어진 그 사명, 그것을 잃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어진 그 사명을 가지고 끝까지 충성하며 나갈 수 있는 그와 같은 은혜를 우리가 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마지막, 우리가 이 마지막을 보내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할 때, 오늘 우리들은 그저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끝마칠 것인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뜻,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신 그 뜻이 무엇인가?
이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어진 그 뜻을 위하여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아름다운 모습, 결단의 그런 각오를 가지고 우리 인생의 마무리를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답게 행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삼손이 이십 년 동안 사사로 있다가 그의 인생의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 것인가를 오늘 봅니다. 삼손이 이 블레셋을 무너뜨릴 그 예표를 가사 지방에 가서 그의 모든 성 문짝들을 가지고 나오면서 블레셋이 망할 것을 미리 예고하고, 그리고 또한 들릴라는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있어서 참 중요한 것, 마지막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 방법이 아버지 어떤 방법인지 깨닫고 기도하며 아버지 끝까지 충성되어 하늘의 밀알이 떨어져 많은 열매가 맺어지는 것처럼 저희들의 인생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 더욱더 최선을 다하여 충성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낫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을 주시고 자녀들에게 축복을 주시고 하나님 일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마지막까지 충성을 다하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